나라를 위해서 기도를 하는 부분이 뭐 스승님처럼 큰 뜻을 가지고 깨우치신 분들만 하고 계시는 게 맞는 건지 일반 회원들이나 임원들도 나라 기도를 해야 할 수 있는 건지 궁금합니다. 그 대신 나라 기도를 할 때 매일같이 하게 되면은 그 습이 우리 그 훌륭하신 우리 선조님들한테 계속 습을 만들어줘서 또 그 악영향이 또 나한테 미치는 건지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저 나라 기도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큰 선지자라든가 지도자라든가 이런 분들이 나라 기도를 할 때 그게 바른 것이고, 일반 개인들은 자기 영역을 잘 닦아나가고 자기 기도를 바르게 하고 자기 가정이나 자기 영역을 잘 닦아나가는 기도를 우선하는 게 바르게 잘하는 겁니다. 그 이유는 내 역량이 작은 사람은 작게 기운을 쓰는 것이 바른 것이지, 내 역량은 작은데 내가 마치 큰 대도인이라도 된 것처럼 부처님이라도 된 것처럼 큰 기운을 쓰려고 큰 기도를 한다. 먹히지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내 마음과 정성은 있지만 그 에너지가 그렇게 크게 퍼지지 않는다. 그래서 내가 윗사람이 됐거나 큰 선지자가 됐거나 많은 지도자 역할을 하거나 이렇게 큰 기운을 가진 사람들은 우리 국가와 국민과 세계를 위해서, 인류를 위해서 기도하고 노력을 해야 돼요. 그러나 내가 개인적인 사생활로 사는 분, 개인적으로 생활하는 분들은 자기를 잘 닦아나가고 관리하고 기도하고 노력하는 것이 국가를 위하는 일이니까 자기 영역을 잘 닦아나가는 노력을 하는 게 맞다. 너무 포부를 크게 가져가지고 매일 아침마다 국가 기도를 한다. 이것은 마음은 훌륭한 마음이지만 그 에너지 질량이 감당을 못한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라 걱정한다고 매일 국가 기도한다? 사실은 불합리합니다. 그 마음이 불합리한 게 아니고 그 기운을 크게 쓰지 못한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첫째, 자신의 문제점이나 모순을 발견하고 자각을 하고 깨우쳐 나가면서 자기 기도를 하고 가정 기도를 하고 또 나아가서 주변 환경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렇게 노력을 해서 확장해 나가는 건 좋다. 또 내가 기운이 커졌어요. 사회적으로 기운이 커지고 내 능력이 커지고 내 깨우침도 커지고 내가 정말 인류에 득되게 할 수 있는 그런 마음 자세와 질량을 갖추었어. 그렇게 질량을 갖추었을 때는 그렇게 큰 기도를 해도 된다는 뜻이에요. 영원히 안 된다 이 말이 아니고, 내가 성장하면서 해도 된다. 근데 내가 지금 작은 기운을 가질 때는 너무 무리하게 국가, 세계, 인류 이렇게 매일 목적을 두고 기도하는 것은 내 기운에 맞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뜻은 좋지만 너무 크게 이념을 갖고 너무 크게 무리수를 두는 것은 바람직한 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개인을 위해서 정성껏 기도하고 가족을 위해 정성껏 기도하고 도원 가족을 위해 기도하고 이런 노력하는 것으로 우선은 감사하게 여기고, 여러분들이 이제 이념이 커지고 성장을 하게 되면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셔도 좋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